아, 이 정서불안인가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버스가 이 차선으로 끼어들려고 하고 있는데, 자, 끼어들 공간이 없죠. 저런 거를 얌체 운전이라고 하죠. 아홉 건이나 남았기 때문에 힘을 내셔야 됩니다. 시간이 남아 도나요? 정신 나간 짓입니다. 지금 미션은 안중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거 큰 실수를 한 겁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Let's go.
비마트는 미션에 포함되지 않죠. 아, 계속 비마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문자요? 이 층이에요?
어, 네.
네네네.
죄송해요. 이거 제가 드릴 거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하, 일단 멀리 가는 건요. 멀리 가는 건 거절하고. 아, B마트군요. B마트 안 됩니다. B마트. 어, 자, B마트. B마트 폭탄이 시작됐습니다. 자, B마트는 계속 거절하고 있습니다. B마트일 것 같은데요. B마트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B마트는 미션에 포함되지 않죠. 아, 계속 B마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B마트 폭탄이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B마트 권역에서 탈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장거리 콜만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자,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자, 드디어 우리 마이슈님께서 배민콜을 수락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것이 올바른 판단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대기가 달렸네요.
그러면은 배민?
전 배민이야. 이십. 네. 지금 배민원 미션으로 갈아타서 두 번째 콜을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배민원입니다.
금방 드릴게요.
네.
사장님, 이거 지금 적혀있는 주소하고 이게 바로 옆집이거든요.
네. 네.
고객님이 옆집이라고 하시거든요.
어, 그럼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가서. 수고하세요. 옆집이랍니다. 난 모르겠다. 마이슈님, 두 번째 콜을 픽업해서 전달지로 가고 있습니다. 고객이 주소를 잘못 적었다고 해서 옆집으로 배달해달라고 했답니다. 자, 오늘 고난의 연속입니다. 자, 아직도 쿠팡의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쿠팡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하나에만 집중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죠. 여보세요? 배달인데요. 네? 삼육삼육 번지요? 잠깐만요. 네, 알겠습니다. 골로 갖다 드릴게요. 문자요? 이 층이에요? 이 층 문 앞에다 두고 문자? 알겠습니다. 예. 아유.
어, 네.
네네네.
죄송해요. 이거 제가 드릴 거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 첫 번째 전달부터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주소지가 바뀌면서 시간을 많이 허비했죠. 자, 오늘 운수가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제 칠칠칠칠에 운은 다 했나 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시간은 여유가 있고, 아, 아직까지 마이슈님 쿠팡 미션에 미련을 못 버린 듯 합니다. 이러면 안 되죠.
그렇죠. 배민 미션을 해야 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배민 세 번째, 네 번째 콜이 잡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쿠팡은 콜이 울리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장거리 콜을 계속 거절하는 것도 지금 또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제가 하나 더 있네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밑에 뜨거워서 조심히 잡으셔야 돼요.
네네네. 수고하세요. 제가 듣기로 배민 미션이 쿠팡 미션보다는 수월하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전에는 시간도 넉넉하게 줘서 괜찮았었는데 요즘은 배민도 좀 빡빡하게 주는 편입니다. 그래도 쿠팡보다는 훨씬 수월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배민 미션을 선택한 게 아주 올바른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네 번째 수행하고 있잖아요. 남은 시간도 넉넉합니다. 두 시간 남았습니다. 두 시간 동안 다섯 번만 수행하면 되기 때문에 올바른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이슈님 화이팅 하십시오.
근데 왜 그래? 티맵 선생님? 티맵 왜 꺼요?
자, 이게 웬일입니까? 티맵도 꺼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거의 천재지변급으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이슈님한테 내비가 꺼진다는 건 천재지변과 다름없죠. 다시 켜져서 다행입니다. 마이슈님 뭔가 마음이 좀 급한 느낌이 드는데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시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와, 오 층. 아, 엘베가 없어. 이런 건물에. 그냥 또 사백일 호야. 불길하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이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미션 수행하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배달 일도 이렇게 어렵고. 불길합니다. 불길합니다. 아, 또 계단. 사 층. 자, 마이슈님이 지금 콜이 없는 지역으로 배달을 왔기 때문에 콜이 있을 만한 지역으로 다시 이동해야 됩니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빈 차로 돌아갈 때 마이슈님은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마이슈님 심정이 어떠신가요?
말 시키지 마세요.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냥 아홉 번 빨리 끝내고 집에 가고 싶다.
아, 그러시군요. 조금만 더 힘내주시길 바라면서 콜이 또 들어왔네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콜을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픽업지가 굉장히 먼 곳으로 보입니다. 아, 네. 픽업지가 무려 일 점 사 킬로미터. 지금 정신이 없죠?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들리는 소식통에 의하면 다른 지역에서는 비가 쏟아지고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마이슈님이 운행하는 성남 지역은 아직 비가 이렇게 쏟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운행하기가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깜짝이야. <laughs> 따라갈 뻔했어요. 마이슈님이 미션을 하는 과정을 관찰해보고 있는데요. 상당히 쉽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마이슈님 낮에부터 나와서 지금까지 한 열 시간 정도 운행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미션 끝나려면 한두 시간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운행할 것 같은데, 자, 힘들지 않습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무아지경으로 타고 있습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지만 운전을 하는 거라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시고 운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운전을 해야 됩니다. 오토바이가 언제 사고 날지, 그리고 사고가 나면 크게 부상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배민원입니다. 배민원. 이 분? 네. 네. 어, 여기가 음식 문화 특화거리구나. 중국 요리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다국적 문화 음식이 다 있나? 오, 신기하다. 지금 여섯 번째 콜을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콜을 잡았기 때문에 여덟 건, 여덟 건 하고 나면 한 건만 더 하면 배민 미션은 성공입니다. 정말 힘들게 여기까지 왔죠. 지금 우리 마이신이 지금 정신 없습니다. 콜 아무거나 수락하고 난리 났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면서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확실히 미션이라는 게 콜도 받쳐줘야 되고 동선도 잘 맞아야 되고 이런 어려움이 있네요. 지금 마이슈님께서 열 시간 넘게 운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이 산만한 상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말 시키지 마세요. 힘들어요.
아, 그렇군요. 지금 많이 힘드신 상태 같습니다. 콜 잡는 거 보면 막 지멋대로 수락하고 있습니다. 마이슈님이 생각하시기에 배민 미션과 쿠팡 미션 어떤 게 좀 더 수월할까요?
저는 배민 미션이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배민은 시간을 좀 여유있게 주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좀 높고요. 반면에 쿠팡은 시간을 너무 타이트하게 주기 때문에 기를 쓰고 해야 되는 그런 느낌, 진짜 미션 느낌, 임파서블한 느낌. 근데 요즘에는 배민도 미션을 좀 타이트하게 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사람들이 쿠팡 미션보다는 배민 미션을 좀 선호하는 편이겠네요.
그런데 이게 랜덤으로 주는 거다 보니까 못 받은 사람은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겠죠.
아, 그렇습니다. 미션을 수행하는 것도 어려울 뿐더러 맛있게 드세요. 자, 역시 픽업지가 굉장히 멀죠. 굉장히 멉니다. 정신이 나가서 아무거나 막 픽업했습니다. 무려 픽업지 거리가 일 점 오 킬로미터. 자, 우리 마유시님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미션을 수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일곱 번째 콜 맥도날드 픽업을 하러 왔습니다. 수고하세요. 생각 없이 잡은 콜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아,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일 점 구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신이 나갔죠. 지금 맥도날드까지 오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다음 픽업지까지 가는데 일 점 구 킬로미터, 삼 점 사 킬로미터의 픽업지를 다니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건 너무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그래도 여덟 번째 콜이기 때문에 마지막 콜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복귀하는 콜을 잡을 수 있도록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유시님 지금 정신이 반은 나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안전운전에 신경 쓰시면서 지금 노래 따라할 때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말씀드린 순간 여덟 번째 콜을 픽업했습니다. 이제 한 콜만 더 하면 되겠군요. 이거 전달하고. 자, 두 건이 왔는데 두 건을, 자, 두 건을, 아, B마트군요. 안타깝습니다. 마지막 한 콜이 복귀 콜이 되면 좋은데 B마트 늪에 빠지게 되면 B마트가 계속 오게 되죠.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계속 거절을 치고 있는 거 안 됩니다.
한 콜이 마이슈님의 피를 말리고 있습니다. 계속 거절을 치고 있는 우리 마이슈님. 우리 마이슈님 수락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신규 배차를 꺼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자, 마이슈님 드디어 마지막 콜, 집 근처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다행입니다. 거절. 마이슈님 신규 배차도 그냥 꺼버리시는군요. 아홉 건 다 달성했다고. 다른 기사님들 보면 혹시 몰라서 한 콜 정도 더 해놓으시는 분들이 많던데 냉정하게 아홉 콜에서 딱 끊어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힘들어서 그래요. 말 시키지 마세요.
네, 지금 우리 마이슈님께서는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합니다. 지금 열 시간 넘게 거의 한 열한 시간, 열두 시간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콜이니까 힘드실만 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마이슈님께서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을 한번 밀착 취재해봤습니다. 역시 미션을 깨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쿠팡 미션을 포기하고 바로 빠르게 배민 미션으로 전환할 수 있었다는 것, 그런 결단을 내린 것은 아주 현명한 조치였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마이슈님의 미션 수행 과정 밀착 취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